새로 심은 상추가 뿌리를 못 내렸나요? 이렇게 자라질 않았네요. 비가 그래도 이틀에 한 번씩은 온 것 같은데 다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. 이건 상황 봐가지고 죽으면 또 다시 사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오이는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4개, 요거 오이 줄을 좀 해줘야 되겠네. 예, 요거 4개 추가로 사다 심은 건데, 예, 오이는 잘 자랐네요. 깻잎은 아주 쑥쑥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뒤에 이렇게 하얀 게 뭐 묻었는데 이거 먹을 수 있나요? 병에 걸린 건가? 예, 요런 거는 깨끗한데 이렇게 좀 노리끼리 해야 되는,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렇게 뭐가 병난 것처럼 여기도, 예, 여기도 그렇고 병난 건가요 이게? 여기도, 예, 이거 따먹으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깻잎 먹기도 좀 뭐하고, 요런 거는 좀, 예, 요런 거는 좀 깨끗하네요. 여기 뭐가 있네. 요 깨끗한 애들만 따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요런 애들은 좀 깨끗한데, 아이고, 예, 여기 대를 안 해줘가지고, 이야, 여기 몇 개 달렸네요. 대를 하나 추가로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고추도 지금 오늘 많이 달려서, 예, 이렇게 보면 어우, 엄청 달렸죠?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아주. 예, 여기도 엄청 컸어요. 또 일주일 안 따니까 엄청 달렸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 오늘 좀, 예, 오늘 많이 좀 따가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야, 오이 엄청 컸네 또. 가지인데 지금 오이하고 가지가 제일 기대가 큽니다. 오이 또 얼마나 달렸을지. 여기 밑으로 아이고, 야, 여기도 있고. 오, 밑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이야, 많이 달렸죠? 근데 다 노각이 됐네. 아, 여기도 그렇고. 일주일만 안 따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위에서 자랐구나. 이렇게 밑으로 주렁주렁 달리라고 열어줬는데 이게 뚫지를 못하니까 위에 달렸네요. 여기도 그렇고, 예, 여기도 위로 몇 개가 달렸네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 두 개. 아우, 엄청 달렸네. 여기 노가. 가지가 어디 보자. 이야, 여기, 이야, 두 개. 무거워가지고 얘 때문에 무게가 있어서 축 처졌어요. 이렇게. 와, 가지 아주 색깔 좋죠? 방울토마토 엄청 큽니다. 키도 엄청 크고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저번 주 따갔는데 또 이렇게 익었어요. 아우, 여기 뭐 새가 짜먹었나 보네. 여기 새가 뭐 짜먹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얘도 뭐 짜먹다가 말았네. 아주 뭐 색깔이 빨갛게 익었습니다. 네, 여기 위에도 있고 여기도 아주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여기 있는 거 다 익어서 따먹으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요런 거는 좀 뭐가 짜먹어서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거. 오, 갈라진 거 이런 거는 좀 버리고. 이야, 맛있겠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엄청 다네. 와, 맛있어. 맛있어요. 엄청 맛있네. 네, 청양고추. 청양고추도 아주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와, 잘 익었네요. 노각이 됐어.
주말이면 나는 떠났네.
노각이. 또 따고요. 여기 있는 거 요것도 따야 되겠네.
시골밭으로 발걸음 떼네. 오이 고추 가지 상추 호박 소박한 봄이 피어나는 곳.
아유, 노각 노랗게 됐습니다. 어휴, 엄청 커요. 하나 따고, 이야, 아유, 다 노랗게 변해가지고.
흙냄새가 가득한 내 손으로 심은 작은 희망
어우, 이것도 엄청 큰데. 이야, 진짜 잘 됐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노각이 됐습니다.
마음의 쉼터야.
아, 요건 좀 아주 먹이 좋게 익었네. 아, 엄청 큽니다. 이야, 진짜 많이 달렸네. 여기도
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
주렁주렁. 야, 오이는 진짜 많이 달리네요.
삽과 호미 들고 일어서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.
요거는 조금 더 키워서 다음 주에 따는 걸로 하고요.
흙냄새가 가득한
5개 심었는데
내 손으로 작은 희망들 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
엄청 많이 따먹었습니다. 오늘도 이만큼 땄어요. 아이고, 어우, 가지도 엄청 크네. 어휴, 가지도 엄청 잘 자랐습니다. 가지 4개 땄고요.
새소리가 노래를 부르네.
오이 한 열댓 개 땄습니다.
삽과 호미 일어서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. 가까워도 걱정 없네. 햇볕도 내 친구가
잠깐 땄는데 이만큼 땄습니다.
작은 씨앗이
고추 엄청 잘 자라요. 그건 안 매운 고추라 그냥 고추장 된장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.
여기서 자라.
하나도 안 매워요. 이야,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따는데 일주일 만에 또 이만큼 또 땄습니다. 이건 청양고추고요. 구분을 해야 돼서 이렇게 봉지에다 청양고추도 많이 땄죠? 이만큼 땄습니다. 노란 이파리는 뒤에 이렇게 벌레가 먹었더라고요. 이게 좀 먹기 좀 그래서 이 땄다가 다 버렸습니다. 요런 거는 따지 말고 깨끗한 것만 좀 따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만큼 땄습니다. 뒤에 벌레 안 묻은 걸로 좀 이렇게 깨끗한 걸로, 이렇게 좀 나름 깨끗한 걸로 많이 땄어요. 오, 많이 땄죠? 먹을 만치 땄습니다. 아이고, 오늘의 수확물입니다. 아우, 엄청 많이 땄죠?
I met a shadow under the moon. It whispered secrets I'll hear too soon. It danced like fire on a cold old street, a rhythm wild but bittersweet. Dancing with shadows, they move like flames. No faces, no voices, just untamed names. They pull me closer, their hands like smoke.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.
아, 매미. 매미 껍데기. 야, 이렇게 탈피해가지고 매미가 엄청 울고 있어요 지금.
The streetlights flicker, they set the stage. A city of ghosts in a glowing cage. I follow their steps though the ground may fall. A waltz with the dark.